안녕하세요. 자주빛 대나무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우리 9천억 기부 프로젝트 플랜 여덟 번째 주인공. 이름은 그냥 생략? 생략하고 영상에서 많이 몇 번 보셨죠? 저랑 노래방도 가고 제가 아끼는 동생인데요. 저랑 17년부터 같이 음악 했던 동생이고, 그 다음에 요즘 제일 자주 만나는 제가 아끼는 동생입니다. 예. 요번에 이제 제가 저기 암호화폐를 공부를 되게 많이 하면서 요번에 이제 제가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암호화폐가 있는데 밈코인이거든요. 예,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걸 제가 요번에 100만원치를 샀었는데 한 달 사이에 이게 100%가 올라서 제가 동생한테 100% 오르면은 기부를 해준다고 했는데 마침 100%가 올라서 삼성전자를 기부를 해줄까 나스닥을 기부를 해줄까 이랬더니 베이비 도지코인으로 <laughs> 기부를 받겠다고 해서 기부를 제가 50만원을 하게 됐습니다. 예, 언제 또 이게 휴지가 될 수도 있고 또 운이 좋아서 또 뭐 10배, 100배, 또 만배가 갈 수도 있고, 로또를 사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코인을 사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어쨌든 좋은 취지로 우리 동생한테 8번째 기부를 하게 됐는데요. 몇 가지 질문하고 영상에 이렇게 증거 자료로 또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첫 번째, 그 기부 프로젝트 영상 봤니 혹시?
제목만 이제 네, 좀 봤어요.
제목만 봤어? 그렇지, 그렇고.
네.
그리고 형이,
저는 그냥 어그로성 제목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
네, 네.
아, 그럼 자세히 본 적 없구나.
그리고 누가 출연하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러면 형이 요번에 너한테 저기 기부해줄게 받을래 이랬을 때 어떤 생각 들었어?
네. 아니 갑자기 웬 나는 그렇게 생각하기 어려운 사람이 아닌데 무슨 기부를 해준다고 할까 하면서 좀 그냥 들었죠.
어,
네, 얘기 들었는데
어, 어.
꽤 장기 프로젝트더라고요.
그렇지.
네.
죽는 날까지 하는 거니까 형이.
근데 진짜 잘하면 9천억을 기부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 9천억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런 생각이 들어?
네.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조금 좀 이해가 안 되는 시장이니까.
그렇지.
네.
그 형이 너한테 삼성전자를 기부를 해줄까, 나스닥 100을 기부를 해줄까, 코인을 기부를 해줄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네가 코인으로 받기로 했잖아.
네.
혹시 왜 코인으로 받기로 했어? 이게 휴지가 돼서 없어질 수도 있고, 얼마 전에는 루나 사태로 거의 몇십억 전 재산을 날린 사람들도 있고, 형도 코인 하다가 한 1억 정도 날렸거든?
음, 음.
그리고 거래소도 얼마 전에 전 세계 3위 거래소가 파산을 해갖고 지금 다 자산을 못 찾고 있는데 너는 코인으로 받기로 했잖아.
그렇죠.
혹시 뭐 생각 얘기해 줄 수 있어?
삼전은 있고요.
아, 삼성전자 있어?
네.
어.
나스닥은 제가 매달 조금씩 살 거고,
음,
코인은 주변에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음.
네. 많이 봤고, 제가 잘 공부를 해본 분야가 아니어서 조금 호기심만 있었지.
그래서? 음, 음,
그래도 이번에 형 얘기 듣고 좀 공부를 하면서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구나.
음,
확실히 복권보다 높구나.
음,
네. 1% 이상은 되겠다.
음,
네. 아무리 낮게 봐도 내가 떼돈을 벌 가능성이 1%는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그랬구나.
네.
그러면은 요번에 이제 형한테 비트코인 20만 원어치랑 그 다음에 리플, 그지?
네.
저기 10만 원어치, 베이비 도지코인 20만 원어치를 받았잖아.
10만 원. 네.
이거에 대한 형이랑 약속을 여기 구독자님들 앞에서 어떻게 되는지 얘기를 한번 해줄래?
제가
음,
매도를 하면 절반은 형에게 돌려주고요.
음, 음,
그리고 기존 남은 제 절반의 수익도 원래 제 돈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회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쪽으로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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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돈을 벌게 된다면. 그리고 저도 항상 좀 기부나 이런 데 많이 관심이 있었고 실제로도 조금씩 하고 있고요.
음,
매달 조금씩.
음, 음,
그래서 네, 제가 큰 돈을 벌게 되더라도 마음이 많이 안 흔들어지면 좋겠네요.
음, 음.
네.
<laughs> 그래, 뭐, 어, 그래. 언제까지 보유하기로 했지, 형이랑?
비트 리플은 들고 있을 거고요.
어,
네, 죽을 때까지.
어,
그리고 베이비도지는 1년에서 2년 내에 이제 결론이 나야 되는.
어. 그치.
네, 그쵸.
밈코인이니까.
네.
어. 그, 그렇지.
근데 모르는 거예요.
<laughs>
그 코인들은 진짜 모르는 거니까.
음,
만배, 또 아까 말씀 만배 얘기하셔서 얘기하는 거지만 가능성이 없지 않다.
음. 실제로 저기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 재작년에 시바이누를 10만원어치 사갖고 1년 보유한 사람, 그 다음에 400만원어치를 사갖고 1년 보유한 사람들 중에, 젊은 사람들 중에 거의 400억 부자, 그 다음에 1조 원 부자, 한국에서 굉장히 많은 부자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무런 가치도 없고 재미로 만들었던 코인인데, 도지코인도 마찬가지고, 도지코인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뭐 0. 몇 원 이랬는데 현재 지금 시세로는 100원이고 800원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도지코인으로 우리나라에 엄청난 부자들이 나왔고, 시바이누 코인으로도 엄청난 부자가 나왔고, 리플도 현재 시세로는 500원인데 2015년도에는 0.5원이었거든. 그래갖고 4년 전에 5년 전에 젊은 친구들이 30억 40억 부자 돼갖고 은퇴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1000배.
근데도 지금 또 리플을 홀드하는 분들도 많고, 저도 리플을 좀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이제 3년 공부를 했어요. 하루에 3시간씩 계속 암호화폐 공부를 한 거야. 그래서 이제 나는 아, 이게 그런 어떤 이해할 수 없는 시장인데 그런 시장이 있구나라는 거를 보기 때문에 뭐 로또를 한 달에 5만원치씩 사는 것보다 이제 그런 가능성이 있는 코인을 5만원치씩 나는 사서 모으고 있거든, 매달 매달. 그래서 그렇게 되고, 요번에 어떻게 공부를 많이 한 과정 속에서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걸 발견을 했고, 되게 구매하기도 어려워요. 오늘 너도 영어, 이 친구 유학파거든요. 근데 외국인 거래소 터갖고 구매하는데 오늘 한 1시간 걸린 것 같아, 그지?
네. 뭐가 잘 안 되고.
근데 형 영어도 모르는데 그거 계속 손가락으로 여기저기 들어가갖고 결국에 해서, 저는 외국 거래소를 4군데 쓰고 있거든요. 넥소라는 거래소가 있어. 넥소에다가 저기 리플을 3,000개 정도 맡겨서 staking으로 4%씩 이자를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도 0.03개를 보유를 하면 전 세계 중산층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세로 70만원이거든요. 1년 전에는 330만원이었어, 그게. 예.
음,
근데 지금 70만원이면 되거든. 그래서 0.03개를 소유할 수가 있는 거지.
70만 원이면 음,
그리고 뭐 블랙록에, 이게 민주당이고 바이든인데, 그 블랙록이 그 미국의 최대 운영 자금을 운용하는 자산 그 운용사인데, 거기서 지금 비트코인 시장을 지금 EDX라는 월가 거래소에서 만든 거래소가 이제 출범됩니다, 올해. 예. 그래서 아마 올해 시장이 저는 굉장히 큰 변동성이 EDXN.
DX? 아, EDXM.
그지?
아, EDXM.
그래서 그런 지금 저희가 시기에 놓여 있고요. 참 이게 암호화폐에 대해서 말하기가 조심스러운데 저는 한 3년을 공부를 해보니까 확신이 들더라고. 근데 내가 진짜 아끼는 형이 하나 있는데 그 형한테 얘기했더니 왜 이런 튤립 버블 같은 이런 얘기를 하냐 그래갖고 그 사이가 좀 틀어진 형이 한 명 있거든. <laughs> 근데 우리 동생은 저게 좀 잘 알아들어서 젊어서 그런가.
음, 음. 왜냐면 저도 이제 100만 원 갖고 지금 시작해봤는데 몇 주 만에 50만 원 정도 벌었거든요.
음, 음, 음,
그냥 네, 그냥 굴러가는 돈으로 해봤는데
음,
그냥
<laughs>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어, 이거는. 응?
네, 설명할 수 없고.
응.
근데 이 형 설명도 처음에 잘 이해는 안 갔는데 이제 듣다 보니까
음. 음.
이게 돈이 안 될 수가 없겠다는 생각이 든 게, 제가 유학 생활을 하면서 돈을 이제 한국에서 송금을 받잖아요.
음. 음. 음.
그게 돈이 넘어오는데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음.
막 며칠 걸리기도 하고, 뭐 주말은 은행이 안 하면 안 되고.
음. 음.
그러면 이제 저는 당장 이제 학비를 학교에 내야지만 학교 수업 신청이 가능한데, 그 며칠이 뭐 잘 안 맞아서 수업을 신청 못 하고 내가 원하는 거 못 하고 뭐 이럴 때마다 그냥 너무 답답한 시스템이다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이 외국 거래소로 돈을 보내는데 5분도 그러니까 안 걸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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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처음 해봤지?
예, 그렇죠.
그지? 오늘 처음 해봤지? 응.
5분 만에 전 세계 어디로든 돈을 보낼 수 있다는 이 시스템이
응.
네, 되게 매력적이었고,
그게 리플 시스템이라는 거야. 리플렛이라는. 응.
네, 되게 매력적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될 수밖에 없겠다.
응.
궁극적으로는.
응.
네, 언제가 될지 얼마나 오를지 <laughs> 모르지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laughs> 그래. 네, 저희 어쨌든 8번째 동업자 거 우리 한번 인증하자. 핸드폰 여기다가 어떻게 사고 어떻게 맡겨놨는지. 아까 캡처해 놓은 거 있지? 그거 보여주면 되겠다.
네네.
네.
스크린샷.
음. 한번 비춰볼래?
뭐 사면서 뭐 아까 20, 20이라고 했지만 뭐가 좀 실수해가지고 베이비가 조금 더 많이 사졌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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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아, 읽어봐봐. 지금 몇 달러인지. 총 금액이 얼마야?
베이비 도지를 이게 0.0000 막 이래가지고,
어. 아니, 달러로만.
그러니까 달러가, 아, 오른쪽에 있네요.
여기 있잖아.
네, 202달러 베이비 샀고요.
202달러. 오늘 기준으로.
그다음 비트가 100달러, 그다음에 리플이 80달러 정도. 네.
Staking 서비스로 맡겨놨지?
네네네.
OKX 거래소에다가 staking, 여기 보면은 베이비 도지는 지금 staking, 아, 캡처구나.
이게 맡겨놓은 거 캡처. 아니야, 이거 지금 캡처예요.
베이비 도지는 2.5%인가 이율인 거고, 비트코인은 3%, XRP는 2.5%인가 이자로 맡겨놨어. 그러니까 이렇게 350달러거든요.
네.
됐어. 그렇게 보면 되지 뭐. 385.3달러네, 그지?
네.
요게 공이 4개 지워지면 그때 팔자. 5개 지워지면 팔까? <laughs>
<laughs> 저도 로또 막 사봤지만 일주일은 행복하거든.
<laughs> 근데 이게 여기서 70%까지 사라져, 이렇게 자산이 하락이 되어갖고 사라질 수는 있지만 이건 없어지지는 않아. 근데 거래소가 망할 수도 있어. 얼마 전에 FTX가 거래소가 망했었거든.
그거야 뭐 공격.
그치.
네, 들어간 거고.
어쨌든 뭐 영상 시간이 제법 좀 길게 나와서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8번째 기부 동업자였고요.
이렇게 뭐 어쨌든 제가 어떻게 공부를 해서 이게 사라고 권하는 거 아니고요. 아니, 권하고 싶어요. 딱 10만원치만 사서 보관해 해보세요. 10만원치만. 로또 10만원치 샀다고 생각하시고. 근데 이제 외국 거래소를
이건 혼자 너무 <laughs> 힘들어요.
어?
저는 형이 옆에서 알려줬지만 알려줘서 할 수 있었지 혼자 하면 힘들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근데 지금 이 베이비 도지 팔로워가 168만 명이거든. 트위터에 팔로우가 돼 있는 인원수가.
어,
그러니까 엄청난 거예요, 지금. 그 리플이나 뭐 160만 명.
160만 명.
리플 에이다보다도 더 이 트위터 팔로우 수가 큰 거야. 그리고 계속 디플레이션 코인으로 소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판매를 하면 10%씩 스스로로 태워갖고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이 코인을. 근데 이제 공부를 해서 보는 사람은 그 가치를 알아볼 수가 있는데, 아니 도지코인도 무슨 장난 같은 코인인데 베이비 도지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이상하겠어.
더 장난 아닌.
그렇지. 그러니까 저도 지금 뭐 몇십만 원 정도 이렇게 재미 삼아서 없어지면 없어지는 대로, 근데 이게 거의 10억 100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샀는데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희 기부하는 이런 모습도 한번 잘 지켜봐 주시고, 예, 그렇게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예.